오늘 나온 일정은 12시에 싱가포르 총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찬 회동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예.
오찬 회동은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근데 어제 김정은 위원장도 그 일종의 이제 만찬까지는 아니지만 오후에 6시
오후에
음.
반에
차담회를 했죠.
네.
차담회를 한 30분 정도 했어요. 그래서 뭐 싱가포르에서 이런 회담의 장소를 마련해 준 건 역사적으로 길이 남을 것이고,
음.
음,
네.
그리고 이 회담이 잘 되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리첸룽 총리가
그렇죠.
예.
2천만 불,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음.
어,
161억 원, 161억 원에 해당하는 돈을 썼다고 미리 얘기를 한 바
음.
회담
있거든요.
음.
비용을 쾌척하겠다.
예, 그렇죠. 예,
아깝지 않다.
기꺼이.
아깝지 않을 수 있어요.
아유,
음,
예, 그러니까요.
마케팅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건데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중에 이제 80억 정도가 보안 비용으로
음.
음.
썼다 이제 이런 얘기가 벌써부터 이제 나오고 있고, 참 재밌더라고요.
음.
총리가 직접 페이스북 라이브를 했어요.
어,
김정은
아, 예.
그러니까
그래요.
맞아요,
위원장 만날
<laughs>
맞아요.
때 화면이
어쩐지 화면이
막 흔들려.
그 소리가
품질이
음.
그러니까 그래도 <laughs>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들을 좀 부르지.
아유, 못 쓰겠더라고요. 네.
음.
음,
<laughs> 그래서 잘 소리도 안 들리고 막 이렇게 좀 이어폰을 듣고
음,
네.
크게 키워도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그런 거였는데 어찌됐든 즉석에서 예, 참신했어요.
아무튼 참신했어요. 네.
총리가 그 대통령궁에서 직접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확인된 내용들이었는데,
음.
음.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예측할 수는 없는데 김정은 위원장은 오늘 하루 종일 일정이 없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은 점심 약속 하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근데 밤 사이에 뭐 혹은 어떤 일이 있을지. 근데 앞서 이제 뭐 워싱턴 얘기도 하셨고 판문점 얘기도 하셨지만 지금 성김 대사하고 북한의 예, 최선희 부상 등은 지금 싱가포르에 와 있거든요.
최선희 부상.
그래서 오늘 오전 10시부터 현지 시간으로 10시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11시죠.
예.
네.
네.
이때부터 또 의제와 관련된 실무 접촉이 예정이 돼 있어요.
실무 접촉이.
자, 우리가 뭐 사실 회담을 뭐 한두 번 본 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지만은, 이 회담이 이루어지고 그 성사 직전 단계까지 무리 없이 왔다면은 이미 물밑에서 다 뭐 합의가 된 거 아닌가
네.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제 로이터발로 자, 이 12일 오후 2시에 이 김정은 위원장의 비행기가 뜨게 돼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예정이 이렇게 잡혀 있다.
예.
그러니까 뭐 하루 더 해서 13일까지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예측이 많았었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 당일 회담으로 종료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그리고 돌아간다?
예, 돌아간다. 그리고 뭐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계속 이제는 긴 과정의 첫 출발점이다.
어. 음.
그것도 의미가 있지만 그러면서 처음에 기대감을 막 티저 광고 형식으로 고취시켰던 거에 비하면 톤 다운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좀 이 소소한 합의를 이루고
음.
음.
관계 개선을 하자, 비핵화도 하자, 체제 보장해줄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뒤로 남기고 홀연히 떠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하는데
예. 아, 난제는 좀 뒤로 미루고.
네.
예, 예, 예.
저는 반대인 게
예.
네.
일찍 떠날 수 있다. 물론 전 2시에 안 떠나리라고 봅니다만 그래도 당일날 회담을 파하고 일찍 떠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사전에 더 많은 합의가 구축됐다는 걸 의미한다.
음. 음.
그럼 내일 낮 2시에 싱가포르를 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김정은 위원장이.
네.
근데 그럴 가능성은 낮다고 봐요.
김정은 위원장이.
저는 로이터 통신이 제가 그 기사를 유심히 봤는데 관계자발로
네네네.
음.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수많은 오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일 수 있다고 보고
그렇죠.
음.
저는 이 관계자가 누굴까?
음.
음.
<laughs> 볼튼인가 일본 정부인가 <laughs> 이런 생각도 좀 해봤는데 <laughs> 공항 관계자?
아니 공항 관계자 아니에요? 공항 관계자? 네. 부킹은 그렇게 잡혀
그
음.
있습니다. 뭐, 예.
예.
얘기도 해요. 중국 그 항공기 관계자다.
그렇죠. 그럴 수
음.
<laughs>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있어요. 우리는 오후 2시에 돌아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다음 동선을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비행기를 빼야 되기 때문에 2시엔
뭐. 음,
어.
떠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을 수 있다.
그쵸.
음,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음.
음.
실제 이제 최영일 평론가님 말씀하신 대로 2시에 떠날 가능성은 굉장히 낮죠.
네.
음.
그리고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G7에서 퀘벡에서 날아오면서 그 안에서 한 트위터 내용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현지에서 그 샤를부아에서 기자회견도 했거든요.
예.
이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마음을 담아서 평화의 임무에 나선다.
음,
이런 얘기를 했고 이것은 한 번밖에 없는 기회다라고 얘기를
맞아요. 맞아요.
아하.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자신들의 국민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고 싶어 한다고 생각한다.
음,
나는.
음.
그리고 이런 기회는 결코 다시 오지 않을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언론들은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진정성에 대해서 뭐 1분 안에 나는 간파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뭐 회담 안 되면 판 깨고 나오는 거
음.
음.
아니냐라는 분석을 막 하고 있거든요. 비관론을 막 펴고 있는데 1분 안에 판을 깨고 나올 거면 그 난리를 쳐가지고
가질 않죠.
음.
싱가포르를 안 가죠.
네. 맞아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그 앞에 박연미 기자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그 사실상 미국이 그동안 세계 최대 패권을 누리던 패권 국가의 지위가 흔들리고 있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예.
이란 핵협상 관련해서도 미국은 판 깨고 나가려고 했지만 다른 나라들 이란 지금 잘 준수하고 있어.
음.
괜찮거든. 우리는 이 프로세스를 계속 가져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음.
G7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예, 예, 예.
지금 그러면 니 빼고 우리 G6 할 거야. 뭐 이러니까 그러지 말고 러시아 다시 불러가지고 G8 하자 막 이러고 있는 거
음.
음,
아니겠어요?
근데 그 와중에 러시아는, 아, 괜찮아.
어.
안 가?
우리 지금도
<laughs>
음,
잘하고 있어. 다른 체제에서 너도 이런 반응이라 굉장히 좀 면구스러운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옛날 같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정치적으로도 이제 11월 중간 선거 해야 되죠.
음.
2020년 재선해야 되죠. 그러면 이거라도 잘 돼야 되는 거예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음. 예, 예, 예.
한반도 운명이 너무 걱정돼서가 아니라 <laughs> 자기 정치를 위해서라도 이 판은 잘 돼야 된다.
예, 예, 예.
음.
그렇죠.
성공 가능성을 굉장히 높여야 된다는 자기 정치의 운명이 걸린 이
음.
이거
상황이다.
네.
망치면은, 아이고, 대책 없어요, 진짜.
아유, 그러니까요.
아니,
음.
예.
그런데 또 김정은 위원장은 최초로 어찌 보면 서방 세계로 나온 북한 지도자잖아요.
그렇죠.
음.
3대째 걸쳐서.
그 사실 북한 최고 지도자가 북한 영토 밖으로 나갔다는 소식은 정말
아, 역사상 처음이에요.
아니,
오랜만에 듣는 얘기 같고.
네네.
중국은 왔다 갔다 하고 그러긴 했지만,
그러니까 중국 정도는 뭐 특별열차편으로 김정일도 갔었고,
네.
음.
그 김정일 위원장이 또 비행기는 선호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김정은도 갔습니다만. 절대로,
그러니까요,
네.
절대로. 예.
절대로.
응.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베이징 갈 때는 1차 회담 때는
음,
음.
음.
특별기차, 두 번째
음.
예.
다롄 회담은 비행기 이렇게 됐는데,
예.
이번에도 비행기를 동시에 세 대를 띄웠잖아요.
그렇죠. 세대를 띄웠죠.
음.
네.
그래서 어느 비행기에 탔는지를 모르고 베이징 상공에서
중간에 막, 네.
예.
그 CA61편을 CA122편으로 편명을 바꿔가지고 싱가포르로
음.
아.
베이징으로 가다가 90도 꺾고, 네.
왔어요. 하늘에서 편명을 바꿔버려요.
네.
그래서 저는 어제 그 중계를 막 보다가 느낌이 뭐냐 하면 컵 3개인데 공 하나 들었어요.
음. 음.
네.
계속 위치 바꿔치는 거.
거의
그렇죠.
어디 공
첩보영화
예.
들었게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수준이었죠. 예.
음.
그렇게 이제 나름 용의주도하게 어쨌든
음.
그러니까요.
싱가포르에 도착했는데 상당히 여유로운 표정을 봤어요.
음.
음.
그럼 김정은 위원장이 여기까지 왔을 때는 그냥 돌아가진 않는다.
음.
김정은 위원장도 마찬가지고 김정은 위원장은 이미 지난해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우리가 그 쭉 여기까지 어떻게 올 수 있었나 역사적인 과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북미 간의 이 반목이 형성된 게 70년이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1948년, 그러니까 1945년에 해방이 되고 1948년에 남북이 각각 단독 정부를 수립하지 않습니까? 이때 38선 이북 정부에 대해서 미국이 인정을 안 해요.
음.
그리고 나서 계속 어쨌든 북한은 이제 그 소연방 휘하에 <laughs>
음.
음.
우리는 이제 미국 한미동맹, 강고한 한미동맹 속에서 이렇게 70년을 살아온 거고요.
예.
단 한 번도 인정받지 못한 채로 살아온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생존 때문에 핵 개발을 하게 된 것이고 결국엔 그 ICBM을 통해서 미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상황, 작년 상황을 보면 전쟁 난다고 막 그러지
예. 음.
음.
네, 그렇죠.
않았습니까?
뭐 실제로 연말에
네.
예.
문정인 특보가 그 얘기를 했었죠.
뭐 북폭에 대한
네.
맞습니다.
북침
얘기가 그렇습니다.
의지를 예, 예.
준비했었다.
뭐
예.
그러니까 이제
음.
최소한 코피 작전. 네.
음.
거기까지 갔었기 때문에 벼랑 끝에서 미국도 이 자기네 생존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협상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운명의 협상이 내일 시작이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볼 수
그러니까요.
예, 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만난다. 아우, 자꾸 그쪽으로 촉이 작동을 하고 있는데 이건 우리 장 기자님은 정론을 펴시니까 저는 사론을 좀
<laughs> 네.
근질근질하시군요.
집어넣으면 6월 14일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생일이에요.
예, 예.
네.
그래요?
네.
네.
오.
근데 이제 12일 회담하고 13일 넘어가고, 예.
생파하는 거야, 생파.
생파.
그래서 오늘 갑자기 김정은 위원장이 회담은 내일 하지만
예.
네,
예.
오늘 생파라도 한번 해드리고 싶소.
생파자. 아니, 케이크 이쁜 거 가져왔으면
예, 이 빅버거
아.
좋겠어요.
먹읍시다. 뭐 이럴 수 있지 않나
네.
케이크,
케이크,
싶어요.
아우, 봤을
문재인 대통령 일본 갔을 때 못생긴
예.
때, 그거 말고,
케이크 나와가지고 이게 뭐 하자는 거냐 이런 반응이
네.
그 핵탄두
있었잖아요.
케이크 잘
모양의 케이크가.
단추도 달고, 빅버튼.
아, 그러면은 이게 핵무기 반출이 되는 거네요, 바로. 네.
빅버튼.
가져가시라요.
괜찮다.
이러면서.
생일 선물이 핵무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자, 내일 회담.
어느 정도까지 가면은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일단은 비핵화 선언을 김정은 위원장이 하고,
네.
음.
자, 체제 안전보장하고 경제 지원하겠소.
예.
단계는 걸리겠지만 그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CVID, CVIG를 동시병행적으로 합시다.
상호 간에, 북미 상호 간에. 네. 네.
악수, 서명 끝.
예. 예. 예.
그러면 저는 뭐 그 다음은 이제 실무적으로 알아서 할 문제죠.
종전선언이나 뭐 북미 수교 이것까지 가기는?
그 이야기를 흘릴 수는
그거는 조금,
예.
있죠.
네.
아.
근데 이 종전선언과 관련해서 북미 양자만 하면
일정으로.
음.
네.
조금 모양이 빠져요.
예, 예.
그래서 남북미 혹은 남북미 중 사자가 하는
우리가 들어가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국제법상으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국제법상으로 평화협정 혹은 또 종전선언의 당사자가 누구누구 어느 나라여야 된다 정해진 규범이나 규칙, 법은 없어요. 그러나 한반도 특히 동북아시아의 안정적인 평화체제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남북, 미중 네 나라, 특히 남북이 중심이 된
예.
음.
종전선언이 꼭 나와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하는데
네.
예, 예, 예.
저는 반대인 게
예.
네.
일찍 떠날 수 있다. 물론 전 2시에 안 떠나리라고 봅니다만 그래도 당일날 회담을 파하고 일찍 떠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사전에 더 많은 합의가 구축됐다는 걸 의미한다.
음.
그럼 내일 낮 2시에 싱가포르를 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김정은 위원장이.
네.
근데 그럴 가능성은 낮다고 봐요.
김정은 위원장이.
저는 로이터 통신이 제가 그 기사를 유심히 봤는데 관계자발로 나왔어요.
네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수많은 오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일 수 있다고 보고 저는 이 관계자가
그렇죠.
음.
누굴까? <laughs> 볼튼인가 일본 정부인가 <laughs> 이런 생각도 좀 해봤는데 <laughs> 공항 관계자 그
아니 공항 관계자 아니에요? 공항 관계자? 네. 부킹은 그렇게 잡혀 있습니다.
예.
뭐. 예.
얘기도 해요. 중국 그 항공기 관계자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럴 수
음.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있어요. 우리는 오후 2시에 돌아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다음 동선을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비행기를 빼야 되기 때문에 2시엔
뭐.
어, 그쵸.
떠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을 수 있다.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실제 이제 최영일 평론가님 말씀하신 게 있어요.
음.
자, 우리가 뭐 사실 회담을 뭐 한두 번 본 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지만은, 이 회담이 이루어지고 그 성사 직전 단계까지 무리 없이 왔다면은 이미 물밑에서 다 뭐 합의가 된 거 아닌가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제 로이터발로 자, 이 12일 오후 2시에 이 김정은 위원장의 비행기가 뜨게 돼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예정이 이렇게 잡혀 있다.
예.
그러니까 뭐 하루 더 해서 13일까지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예측이 많았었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 당일 회담으로 종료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그리고 돌아간다?
예, 돌아간다. 그리고 뭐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계속 이제는 긴 과정의 첫 출발점이다. 그것도 의미가 있지만 그러면서 처음에 기대감을 막 티저 광고 형식으로 고취시켰던 거에 비하면 톤 다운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좀 이 소소한 합의를 이루고 이 관계 개선을 하자, 비핵화도 하자,
음.
예.
체제 보장해줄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뒤로 남기고 홀연히 떠나지.
아, 난제는 좀 뒤로 미루고.
대로 2시에 떠날 가능성은 굉장히 낮죠.
네.
음.
그리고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G7에서 퀘벡에서 날아오면서 그 안에서 한 트위터 내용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현지에서 그 샤를부아에서 기자회견도 했거든요.
예.
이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마음을 담아서 평화의 임무에 나선다.
음.
이런 얘기를 했고 이것은 한 번밖에 없는 기회다라고 얘기를
맞아요. 맞아요.
아하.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자신들의 국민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고 싶어 한다고 생각한다.
음.
나는.
음.
그리고 이런 기회는 결코 다시 오지 않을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언론들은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진정성에 대해서 뭐 1분 안에 나는 간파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뭐 회담 안 되면 판 깨고 나오는 거
음.
음.
아니냐라는 분석을 막 하고 있거든요. 비관론을 막 펴고 있는데 1분 안에 판을 깨고 나올 거면 그 난리를 쳐가지고 싱가포르를 오늘 나온 일정은 12시에 싱가포르 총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찬 회동이 있습니다.
가질 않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예.
오찬 회동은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근데 어제 김정은 위원장도 그 일종의 이제 만찬까지는 아니지만 오후에 6시 반에
오후에 차담회를 했죠.
네.
차담회를 한 30분 정도 했어요. 그래서 뭐 싱가포르에서 이런 회담의 장소를 마련해 준 건 역사적으로 길이 남을 것이고
음.
음.
네.
그리고 이 회담이 잘 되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리첸룽 총리가
그렇죠.
예.
2천만 불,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음.
어.
161억 원,
음.
음.
161억 원에 해당하는 돈을 썼다고 미리 얘기를 한 바 있거든요.
회담 비용을 쾌척하겠다.
예, 그렇죠. 예,
아깝지 않다.
기꺼이.
아깝지 않을 수 있어요.
아유,
음.
예, 그러니까요.
마케팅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건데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중에 이제 80억 정도가 보안 비용으로
네.
음.
썼다 이제 이런 얘기가 벌써부터 이제 나오고 있고 참 재밌더라고요.
음.
총리가 직접 페이스북 라이브를 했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래요.
김정은 위원장 만날 때
맞아요, 맞아요.
어쩐지 화면이
화면이 그 소리가
막 흔들려.
품질이
음.
그러니까 그래도
아유, 못 쓰겠더라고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들을 좀 부르지.
음.
음.
<laughs> 그래서 잘 소리도 안 들리고 막 이렇게 좀 이어폰을 듣고
음.
네.
크게 키워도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그런 거였는데 어찌됐든 즉석에서 예, 참신했어요.
아무튼, 참신했어요. 네.
총리가 그 대통령궁에서 직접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확인된 내용들이었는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예측할 수는 없는데 김정은 위원장은 오늘 하루 종일 일정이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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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은 점심 약속 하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근데 밤 사이에 뭐 혹은 어떤 일이 있을지. 근데 앞서 이제 뭐 워싱턴 얘기도 하셨고 판문점 얘기도 하셨지만 지금 성김 대사하고 북한의 예, 최선희 부상 등은 지금 싱가포르에 와 있거든요.
최선희 부상.
그래서 오늘 오전 10시부터 현지 시간으로 10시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11시죠.
예.
네.
네.
이때부터 또 의제와 관련된 실무 접촉이 예정.
실무 접촉이.